헛스윙하는 김범도 사랑한대. 저분 차단해. 너무 바보같이 얘기하나요 지금? <laughs> 이걸 치면서 말을 잘 못하겠어.
정답은 김범 씨가 골프 치고.
<laughs> 하하하하하하. 하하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런, 이런 카메라 앞이 어색하진 않은데 두 분은 어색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범입니다. <laughs>
혹시 식사는 하셨나요?
전 아직 밥은 안 먹었고요. 어, 사실 촬영을 하기 전에 잘 못 먹어서 아마 끝나고 맛있는 걸 먹지 않을까. 저는 뭐 아시겠지만 구미호전의 다음 시리즈인 구미호전 천구백삼십팔을 촬영하고 있고요. 어, 어제도 새벽까지 촬영을 끝내고 왔고 앞으로도 거의 쉬는 날 없이 촬영을 할 것 같아서 네, 지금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이런 플랫폼이 있는지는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요. 저도 늘 팬들과 뭔가 라이브하게 소통을 하고 싶었고 굉장히 진지하게 접근을 하고 있고, 저도 이런 플랫폼이 처음이어서 팬들이 원하시는 것들도 직접 좀 듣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어, 아시겠지만 제가 오히려 이런 시간을 갖자고 한 거였거든요. 음, 저는 일단 최대한 많은 팬분들의 의견을 받고 싶고요. 그런 것들이 좀 있으면 조금 더 재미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거는 오늘 회의 때 한번 얘기를 드려보려고 한 거였고요. 그냥, 그냥 말이 회의지 뭐 하고 싶은지 뭐 보고 싶은지 얘기하면 돼요.
저희 지금 팬분들 나온 의견들이 책 읽는 거 에이에스엠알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그런 거는
음, 제가 책을 읽어주는 에이에스엠알? 어, 그런 거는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 콘텐츠를 만들어서 서비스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좋아요? 브이로그는 제가 요새 촬영장 이외에는 개인 시간이 거의 없어서 이게 촬영장 비하인드 같은 거는 촬영장 비하인드 같은 것은 방영 전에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이 제한적이어서 고민 중입니다. 골프는 내가 얘기했잖아. 못 친다고. <laughs> <laughs> 아니, 물론 보여줄 수는 있는데 실망할 거예요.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헛스윙하는 김범도 사랑한대. <laughs> 아, 요리 교실 일일, 아, 일일 클래스를 배워보는 거.
배워본다면 어떤 거 배워보고 싶어요?
저는 막 소믈리에 같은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칵테일 만들기라든지 이런 거는 재밌을 것 같고요. 가죽 공방 요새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도 저는 한 번은 해보고 싶다 같은 생각이 있는데, 일일 클래스 얘기도 나왔는데 어떤 걸 배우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요리가 되게 많네요. 아, 그리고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던 게, 화보 때 <laughs> 오랜만에 꽃을 들고 촬영을 했는데 그 모습을 되게 좋아해 주셔서, 제 원래 성격에는 잘 안 맞지만 꽃꽂이 같은 거나 아니면 뭔가 이런 화분 같은 걸 만들어서 선물을 해준다든지 어, 그런 것도 생각은 해보았어요. 화분을 만들어서 선물해 주는 것도 생각해 보았답니다.
아이돌 커버 댄스.
요리도 좋아요. 저분 차단해. 그리고 저희끼리 막 얘기했던 건데, 한동안 향수를 좋아해서 향수를 모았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막 향수 만들기 같은 것도 있길래 뭐 해보진 않았지만 제가 좋아하는 향을 만들어서 선물해준다든지. 어? 향수 만드는 거를 누가 했구나. 지금은 아니지만 제가 좋아하는 향수를 만들어서 재밌겠다. 그럼 브이로그 주제는 여기서 끝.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너무 바보같이 얘기하나요, 지금? <laughs> 이걸 치면서 말을 잘 못하겠어. 다음 안건은 화보 컨셉입니다. 어떤 컨셉의 화보를 보고 싶나요?
김범 씨가 혹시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화보 컨셉
음, 저는 근데 화보를 되게 좋아해서 어쨌든 평상시에 입을 수 없는 옷들이나 작품에서 할 수 있는 거 이외의 것들을 입어보고 또 시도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화보 작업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그래서 뭔가 아, 내가 이걸 다 하고 싶다라기보다는 그때 이제 또 뭔가 의견을 주는 걸 받아서 어, 이런 것도 좋겠다, 저런 것도 좋겠다, 그러니까 그런, 네.
의견 하시는 교복이 거의
교복이 왜 이렇게 갑자기 많아졌어? 오, 한복도 있어. 오, 멋있는.
잠옷 없어요, 잠옷.
오호, 잠옷도 뭐 앞으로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귀엽게.
회의를 생각보다 잘하잖아, 너희. 역시. 앞으로도 물어보고 얘기하고 그래요.
팬들이 이런 비즈니스적인 대화 느낌이 직장 상사랑 얘기하는 것 같아서 지금 너무 지금 약간 빠져있다고 이거에.
아, <laughs>
그래서 상사가 김범 씨랑 여덟 만 출근하겠다.
어. <laughs> 하하하하하 하하하. 많은 의견 고마워요. 고마워.
방금 이제 회의를 좀 진행을 해보셨는데.
네, 생각보다 되게 어, 뭐랄까 적극적으로 회의에 참여를 해주셔서 저는 되게 좋았고, 또 팬분들이 원하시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직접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지금은 그냥 뭔가 막연한 그 팬분들의 생각으로 제 생각이 막연하게 차있지만 조금 더 이제 구체화시켜서 팬분들이 보고 싶은 것들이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